하나, 둘, 셋. 좋아. 내 여동생이 결혼해? 결혼 축하해! 지금 가고 계신 거 아니죠? 일로 오세요. 할 거네. 어?
어? 노트님이 네크로모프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밟아, 밟아!
어? 시, 시체에서 되네? 잠깐만, 그럼 태우고 가야지. 머리, 머리, 머리를 노려야 돼.
비켜보세요.
타노스도 말했어, 머리를 노리라고. 태워, 태워. <laughs>
지옥에서 보자.
Long live the king.
심지어 키네시스까지 붙어있지, 여긴. 어? 가운데로 달리면 차 안 치고 쾌적하게 갈 수 있는데? 완전 천재 아니야? 우효. 법규를 준수하는 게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니냐고.
In pursuit of a speeding vehicle. Ten four.
아, 여기서 줄리아나 뜨면은요? 그렇게 했네요, 확실히. 왜 그랬어요? 저한테 말해봐요. 왜 그런 거예요, 저한테? 나 지금 flag라기에 너무, 저, 너무 완벽한 타이밍이었는데, 방금. 내가 그랬군. 젠장. <laughs> 깜짝 놀, 아니, 근데 타이밍이 너무, 어, 뭐야! 인디아나 존스 당했는데? 뭐냐, 방금? 아까,
배달의 민족 주문. 배달의 민족 주문. 배달의 민족 주문. 배달의 민족 주문.
<laughs> 미쳤냐고.
조리 시작.
마리아나 이 그램, 암페타민, 패키지 상품. What? Global closed beta tester 뭐지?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 무슨 야 나온지 십 년이 넘은 게임을 closed beta를 해. 이 또라이들 아니야 이거? 아니 그 와중에 씨비티라고? 에? 할 것 같긴 해요. 빨라졌어. 오, 빨라졌어. Back backstep도 할 수 있어. 죽이는데 바로 됐어요. 빰빰빰빰빠라빰빰빰빰빰빰빰빠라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빠라빰빰빰빰빰. 젠장할 슉슉슉슉슉슉 슉슉슉 물리엔진 슉슉슉. 너도 못 오는구나. 잠깐 물 좀 마시고 올게요. 나는 저거 통제할 수 있게 됐어요. 와, 내가 보세요. 제가 보스를 taming했습니다. 내가 이놈의 움직임을 통제할 수 있다. 그래서 그런 노래 틀지 마. <laughs> 재수 오부트로만 뜬다 진짜.
Police and fire officials have deemed it safe to return.
아,
Again, a massive explosion has occurred at the Empire Arms Hotel in Midtown. While full investigation cannot yet be completed, the hotel manager, one Anthony Earhart, told our reporter moments ago that he suspected that a gas leak caused the explosion.
앞이 안 보여. 이제 보여요. 음, 염력으로 simulating만 하는데 쓰러지기.
기다려 아저씨. 어, 좀 보이세요? 되게 반갑게 인사하는데? <laughs>
인사한다.
아니 너무 너무 해맑게 인사해서 속이 싫어졌어 살짝. 잠깐만 뒤에 그런 자유를 찾아 떠났어요.
화나면 화를 풀어줘야 합니다. 혹시 마리화나를 생각하셨나요?
<laughs> 아 죄송. <laughs> 아니 헛구역질한 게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지금 비보들이 저런 감사합니다. 나칭 역시 이게 사과가 당한 건가? 낙수자이 저런 감사합니다.
어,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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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끄는. 아이씨, 참 망할 거.
파워 있어요?
얘 타워 있어요.
내려서 내려, 아유야!
하이 허니. <laughs>
나이스. 뒤에 저격수, 그 빨리 털고 나갑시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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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아, 잠깐만, 스캔 돌리고. 얘 저기 하나 남았다.
아.